죄송합니다. 이거 우리가 돌아가시는 것을 어떻게 하냐 그러면 첫째는 맥박으로 보고 호흡하는 것으로 보고 그러죠. 근데 의사들이 보면은 눈을 이렇게 제껴보더만요. 그래서 각막의 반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돌아가셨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법에서도 사망하면 자연으로서의 일반적 권리와 능력을 소멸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일생하면은 태어나면서부터 사망할 때까지를 우리는 일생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맞지요?
네.
제가 농촌에서 살았는데요. 농촌에서는 보니까 새벽에 동이 트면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그래도 부지런한 사람들은 새벽에 가서 한참 일을 해요. 그리고 밥 먹고 이제 오전하고 오후하고, 그리고 해가 넘어가면은 다 들어옵니다. 일을 마치고 들어와요. 왜 그러냐 그러면 해가 넘으면 깜깜해가지고 밭이 보이지 않고 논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집에 들어와서 밥 해 먹고 바로 자요. 그래야 또 새벽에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시골에서 하루 일을 오라 그러면 해가 뜰 때 가가지고 해가 질 때까지를 하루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도시에서는 인력시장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인력시장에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막 일찍이 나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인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와서 몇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그 사람 하루 일을 하는 거더만요. 그래가지고 해지기 전에 요새는 5시 여기까지밖에 안 하더만요. 5시 딱 되면은 일을 하다가도 멈추더만. 근데 하여튼 해질 때까지를 하루로 해서 아침 해 떠서부터 해 질 때까지를 우리는 하루 이렇게 합니다. 근데 하루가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가 하루인가 그러면 맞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clears throat> 지난번에 요양보호사가 요양원에서 일을 하는 걸 보니까 3교대를 하더라고요. 3교대가 뭐냐면 하루를 셋으로 나누어서 8시간씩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것이 3교대예요. 그러면 이것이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 하면은 3교대가 나올 수가 없지요.
하루가 24시간이 돼야 8시간씩 해서 나눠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가 아니라 해 뜰 때부터 시작해서 뺑 돌아서 다시 해 뜰 때까지, 그래야 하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루를 아침, 낮, 저녁, 밤 이렇게 네 때로 나눕니다. 근데 우리의 일생도 보면 하루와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이때를 우리가 일생이라고 그러는데, 알고 보면은 그때가 일생이 아니라 더 있다 그 말이죠. 서양에서는 태어나는 시점을 기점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살씩 먹어가거든요. 그런데 동양에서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태어날 때 한 살을 이미 주고 두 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 나이보다 우리 나이가 한 살씩 더 가요. 그러니까는 우리 나이 얼마, 만 나이 얼마, 우리 요렇게 말을 하지요. 그렇게 하는 것은 동양에서는 어머니 뱃속에 10달 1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부터 시작하냐 그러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시작을 거기서부터 잡는 거죠. 우리가 잘 잡는 겁니까? 서양이 잘 잡는 겁니까? 저는 우리가 잘 잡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clears throat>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 우리가 어릴 때 보면은 아이고 저것이 언제 커서 학교 들어갈란가 그렇게 어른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요, 이것저것 하라는 것도 많고 숙제도 많고 막 이렇게 시험도 보고 그러면 아이고 이놈 학교 빨리 마쳤으면 좋겠다 그래요. 그리고 학교를 마치면 어떻게 그냐면은 이제 취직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고 취직을 해야 될 텐데 그렇게 걱정하다가 취직하잖아요. 그러면 또 결혼을 해야 될 텐데 그래요. 그 결혼을 하면은 또 아이를 낳아야 될 텐데 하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또 손자를 키우다가 보면은 아들을 이렇게 낳아가지고 키우다가 보면은 또 학교를 보내야 되고 결혼을 시켜야 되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결국 어디로 가느냐 그러면 우리의 일생이 끝에 죽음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죽으러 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보세요. 처음에는 좀 커서 학교 다니다가 학교 다니면서 취직하고 취직해서 결혼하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예? 아이 낳고 또 그거 키우고 그러다가 보면은 노년이 되잖아요. 그리고 노년이 돼서 갈 때는 어딥니까? 마지막에 갈 때는 죽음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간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결국 가는 데가 죽음을 향해서 가는 것 아니냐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면은 노인이 되면 할 일이 없습니다. 조금 있으면 죽을 거를 무슨 사업을 시작하겠어요? 공부를 해서 뭘 하겠어요? 그치요? 그러니까는 할 일이 없어져 버려요. 교장 선생님이 퇴직을 하면은 멍해져 버린다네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학교 다닐 때는 늘 규칙적으로 출근을 해가지고 할 일을 딱딱 이렇게 해오다가 그것이 딱 끊어져 버리면 할 일이 없어져 버린대요. 그러면 멍해갖고 서산만 쳐다보고 있다네요. 근데 우리의 삶이 이렇게 죽으면 끝나는 것이냐 하는 겁니다. 기독교에서는 천당과 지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천당에 가고 안 믿는 사람은 지옥에 간다 그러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영이 천당도 가고 지옥도 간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영이 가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불교나 우리 원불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면 죽으면 육신과 영혼이 분리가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영혼과 육신이 함께 있다가 죽으면 이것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영이 떠난다 그러거든요. 천도품 18장, 대종경 천도품 18장에 보면 몸이 죽는 날에 영이 멀리 뜨지 못하고 이런 대목이 있죠. 영이 이렇게 떤단 말이죠. 육신에서 떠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우리의 육신은 땅에 묻혀서 지수화풍으로 흩어지고, 지수화풍이라는 것은 지는 땅을 이야기하는 거고 고체를 이야기합니다. 수는 물이지요. 액체예요. 풍은 바람이지요. 기체예요. 그리고 화는 따뜻한 기운, 에너지예요. 이것이 우리의 육신을 이루고 있다가 죽으면 지수화풍으로 흩어진다 그럽니다. 그러면 영은 어떻게 되는 거냐? 영은 이 육신을 떠나서 중음에 <clears throat> 머물러 있다가 새 몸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 가는 길을 영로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새 몸을 받기 전까지 그 과정을, 그러니까 돌아가셔서 새 몸을 받을 때까지를 중음 그래요. 중음. 중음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 네 때를 나눕니다. 하나는 생유, 태어났을 때를 말합니다. 나서 있을 때를 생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른이 돼서 살 때를 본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죽을 때를 사유, 그리고 죽어갖고 간 때를 중유. 그래서 이 생유, 본유, 사유, 중유. 그래서 이 중유를 다른 말로 중음이라 한다 그런 말이죠. 제가요, 어느 눈 내리는 날 눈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하늘에 원래 눈이 없었지요. 그런데 눈이 올 때 보니까 하늘에서 눈이 만들어졌습니다. 창조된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땅에 떨어집니다. 그러면 떨어진 눈은 녹아요. 녹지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서 개울로 가고 강으로 가고 끝에는 바다로 갑니다. 이게 바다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눈이 창조돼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바다까지 간다. 이게 처음과 끝 아닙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은, 눈에 보이는 것만 놓고 보면은 창조돼서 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름에 보면 계속 장마져 갖고 엄청난 물이 바다로 흘러가잖아요. 그것이 한 해가 아니고 여러 해를 계속 흘러 들어가면은 바닷물이 이렇게 차 올라와야 될 거예요. 근데 안 올라오는 이유는 뭡니까? 바닷물이 차 올라오지 않는 이유는 증발하는 거지요. 증발해요. 이게 증발하는 것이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증발해서 구름으로 떠다니다가 어느 날 눈으로 만들어져서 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을 함께 본다면 이것이 눈에서 물로 돼서 바다로 갔다가 다시 수증기가 돼서 구름으로 갔다가 다시 눈으로 내리고 이렇게 되는 거지요. 이것이 순환입니다. 순환. 근데 이 눈만 순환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순환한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놓고 보면은 처음과 끝이 있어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보면은 순환입니다. 근데 우리 사람도 태어남이 있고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얘가 처음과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보이는 것만 놓고 보면은 처음과 끝이지만은 보이지 않는 데를 놓고 보면은 처음과 끝이 아니라 여기서 영이 갔다가 다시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도 순환하는 거예요. 이 몸을 떠나서 죽음에 머물렀다가 새 몸을 받아서 살다가 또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하면 순환이지요? 그러면 육신은 어떠냐 그러면 우리 육신도 <clears throat> 순환입니다. 지금 대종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우리 사람이 죽으면 시신이 썩고 거기에서 풀이 그 시신을 저기를 흡수하겠지요. 그러면 그 풀을 베어다가 퇴비를 만들고 퇴비를 논밭에다 깔면 곡식이 자라고 그 곡식을 우리 사람이 먹어서 또 피를 만들고 살을 만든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우리 육신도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진 것이 다시 모이고 흩어져, 그래서 순환을 한다 그랬어요. 이게 세상의 모든 것은 창조와 멸이 아니라 순환하는 거다. 원불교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천도 법문에 보면 열반 전후에 후생길 인도하는 법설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열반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열반은 일체의 번뇌 고뇌가 소멸된 상태를 열반이다 그럽니다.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보면은 여러 가지 고뇌가 있지요. 스트레스도 많고, 그지요? 근데 그런 것이 다 소멸된 상태를 열반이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 열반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냐? 살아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번뇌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그 번뇌가 없는, 살아서 번뇌가 없는 경지를 우리가 맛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늘 좋은 일도 있고 낮은 일도 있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없을 것 같은데 공부를 많이 해가면 점차 이 나쁜 일은 줄어들고 좋은 일은 많아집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 늘 은혜롭고 감사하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늘 은혜롭고 감사한 사람에게는 번뇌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놓고 우리는 해탈했다 그러거든. 해탈했다. 그래서 열반은 해탈한 것을 열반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서 해탈을 하면요, 마음은 그러는데 육신이 있기 때문에 이 육신이 괴로움을 낳아요. 어떻게 낳냐 그러면 겨울이 되면 춥지요. 추운 데 가면은 아무리 편안하려고 그래도 괴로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 괴로움이 남는다 그래요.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열반을 유여열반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육신을 떠나서 영만으로 번뇌가 사라진 거를 무여열반 그래요. 근데 이 무여열반을 불교에서는 사람들이 이 육신을 버리고 가면 열반했다 그러거든요. 근데 실은 그게 열반이 아니고 해탈해야 열반인데 그냥 돌아가신 분을 다 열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열반을 제대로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상락아정이 돼야 된다 그러거든요. 상이라는 것은 항상상자예요. 우리가 항상 똑같이 항상 있어야 상이죠. 우리가 죽는다라고 생각하면 괴롭잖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있다 그러면 걱정할 것이 없지요. 낙은 편안한, 안락한, 즐거운 이런 세계를 맛보는 것이 낙이에요. 다음에 나를 발견해야 됩니다. 나는 우리 보통 사람은 이 육신을 나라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 영과 육으로 나눌 때 영은 영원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 육신은 이생에 납니다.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이 육신을 참나라고 하지 않고 일시적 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참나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영혼이 나의 참나지요. 그래서 영혼이 죽지 않고 계속 산다고 하는 것을 발견.